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 르노 SM6 LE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2016년시 2017년 1월입니다. 13만 7천 킬로 흰색 오토 휘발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장점은요, 출퇴근 가족용 장거리 여행 등에 좋고요. 연비나 유지비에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용도의 실용성이 좋은 차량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제 키로수는 13만 7천 킬로고요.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죠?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채널, 뒷좌석 송풍구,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죠? 자, 이렇게 해서 SM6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13만 7천 킬로입니다. 자, 조수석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예, 휀다는 100번 교환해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르노 SM6 LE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SM6 6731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사기 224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